눈알이 두 개가.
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하세요 여러분, 애니한티비의 애니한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squishy 리뷰를 했었는데요. 말랑이도 신상이 여러 가지가 나왔더라고요. 지난번 신상은 바로 이 레인보우 프렌즈의 블루하고 그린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와우. 안타깝게도 다른 말랑이는 없어가지고 너무 아쉽더라고요. 하지만 또 신기하게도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얘가 요요라는 거예요. 요요 말랑이! 진짜 이게 요요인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까이서 보니까 얘는 좀 요렇게 털 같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팔다리가 아주 쭉쭉 잘 늘어나는 그런 <laughs> 말랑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도 이렇게 잘 늘어나는데 솔직히 느낌은 되게 좋아요. 말랑이 치고 느낌 되게 좋고 여기 털 같은 데 있잖아요. 여기 부분이 느낌이 되게 상당히 괜찮아요. 자, 일단 요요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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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요요는 맞긴 맞다.
와우.
오. 오, 멀리 나가긴 해. 근데 이게 튕기기라는 느낌이 더 강한 그런 개구리 요요 말랑이였습니다요. 자, 다음 말랑이는 바로 문어 말랑인데요. 예전에 그 문어 되게 유행했었잖아요. 반전 인형 문어였는데 얘는 끈적, 오, 이거 생각지도 못했는데? 우와! 빛나는 그런 끈적이 문어가 되겠습니다. 탁! 의외로 그렇게 탁 잘 붙지는 않는데? 어, 요렇게 불빛이 나니까 얘는 되게 괜찮다. 어, 느낌 괜찮아. 약간 찐득볼이에요. 찐득볼, 빛나는 그런 반전 문어. 반전 문어는 아니지. 문어 인형. 반전이면 이게 뒤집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으니까요. 오, 생각보다 괜찮다. 오, 볼쭉 귀여워. 어, 이렇게 하니까 되게 귀엽다. 자, 세 번째는 귀염 토끼 말랑입니다. 산토끼 말랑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것도 사봤는데요. 얘는 솔직히 제가 그동안 열었던 말랑이랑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얼굴이 진짜 산토끼처럼 잘 나오기도 했고 그 다음에 그립감이 되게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했는데 와우. 아니나 다를까 느낌 되게 좋네요. 오, 역시 이렇게 생긴 애들이 확실히 느낌이 괜찮아요. 얼굴도 이렇게 빵빵해지면서 귀여운 토끼의 이 볼빵빵 모습이 나오니까 어, 귀여워. 어, 이거 좀 가지고 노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어몽어스 말랑이가 있는 거예요. 솔직히 어몽어스 말랑이 좀 이상하게 생겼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지? 굉장히 어몽어스가 길쭉하죠? 비주얼적으로는 불합격이야. 안에가 이 산토끼 같은 경우는 부드럽고요. 이 개구리도 되게 부드러운데요. 이 어몽어스는 뭔가 이 안에가 부드러움보다는 약간 꾸덕? 약간 뭔가, 아, 안 그래도 여기 볼이 얘는 좀 동그란 볼인가 보다. 그리고 얘 느낌이 좀 잘 달라요. 뭔가 퍼석퍼석 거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촉감이 다른 걸 원하면 이건데 근데 솔직히 이상하게 생각해서 저는 좀 탈락이에요. 외계인같이 약간 유령같이 생겼어. 다음은 엽기 쌍계란 찐득볼입니다. 얘가 무슨 액체괴물 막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름이. 엽기라고 하니까 딱 보면은 엽기같이 생겼죠. 바로 눈알이 들어있더라. 헐, 눈알이 이렇게 둥둥둥 떠다닙니다. 그리고 찐득찐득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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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이상해. 안에 이렇게 눈알이 두 개가 둥둥 떠다니는 그런 찐득볼입니다. 이 문어 말랑이는 이 안에 폼 볼이 들어있어서 좀 바삭바삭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액체 괴물 같은 요거는 와, 이 누르는 재미가 있어요. 오, 오. 그리고 간간히 느껴지는 이 눈알의 느낌? 오, 엽기적이야. 어, 느낌 이상해요. 와, 이것도 되게 재밌다. 상당히 재밌네요, 말랑이. 자, 다음은 먹지 마 음료수 말랑이에요. 코카콜라 음료수 모양의 말랑이거든요. 어? 근데 얘 말랑이가 아니라 squishy였나 보다. 헐. 어? 아니야. 우와! 우와, 이거 봐요. 우와, 컵이 이렇게 돼가지고 딱 음료수가 나오는. 얘는 squishy인지 말랑이인지 그 어딘가 그 사이에 있는 그건데, 와우. 얘가 조금 더 콜라 색깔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 핑크색이에요. 콜라색은 이거 아니잖아요. 제가 여태까지 만졌던 말랑이 중에 가장 무게가 느껴지는 그런 말랑이입니다. 그리고 커가지고 손이 작으면은 그립감이 좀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말랑이. 코카콜라 말랑이였습니다. 다음은 꽃게. 어, 역시 찐득찐득한 느낌이 나는 그런 찐득볼의 꽃게인데요. 어, 이게 나는 이게 떨어져 있을 줄 알았는데 붙어... 아, 아 아니구나. 떨어질 수도 있구나. squishy가 확실히 아닌 게 squishy였다면 이 눈알이 튀어나왔을 텐데 그러진 않고요. 와, 얘도 느낌이 안에 개구리 알이 들어있어서 느낌 되게 좋다. 와, 이거 느낌 괜찮다. 어, 느낌 괜찮은데? 소리도 좋아. 소리 진짜 괜찮죠? 와, 그래서 소리를 느끼고 싶다 이러면은 이 꽃게 개구리알 말랑이를 추천해드립니다. 오, 느낌 괜찮다. 다음은 되게 신박한 거예요. 예전에 제가 서점에 갔을 때 동물하고 채소를 합친 그런 피규어를 봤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따라한 것 같아요. 그런 말랑이에요. 그때 그냥 피규어라서 제가 안 샀는데 이거를 그대로 흉내내서 따라했네요. 느낌은 나쁘지 않긴 해요. 근데 비주얼적으로 재밌으니까 괜찮긴 한데 그 피규어보다는 솔직히 별로긴 하다. 다음은 오징어 게임 말랑이입니다. 근데 오징어 게임은 보시면 원래는 이렇게 동그랗게 생겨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귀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왜 이렇게 이런 가루들이 있지? 아우, 냄새가 불합격이야. 어, 냄새가 불합격이고요. 이렇게 벗길 수도 있네? 어, 뭐야 이거? 어, 뭐지? <laughs> 이게 뭐지? 어, 이 시커먼 인간은 뭐지? 어, 이대로는 느낌이 또 괜찮네. 이렇게 만져보니까. 그리고 옷을 다시 입힐 수 있는 그런 컨셉인가? 입히는 거 쉬울까요? 여기다 이렇게 얼굴, 몸통을 넣고 머리를 집어넣어. 팔, 팔을 찾아야 돼. 아, 얘는 옷을 입고 벗길 수 있는 그런 말랑인가 봐요. 자, 마지막은 제가 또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이거를 또 준비를 했는데 예전에 제가 말랑이 할 때 길쭉한 말랑이를 하나 하긴 했었어요. 근데 그게 약간 리뉴얼이 된 것 같아요. 어, 느낌이 어, 나쁘지 않은데? 어, 이런 느낌 나쁘지 않아요. 다 탱글거리면서 탱 이런 재미가 있고 그 다음에 색깔이 너무 다섯 개가 다 예쁘다. 아우, 와우. 아파, 아파. 오, 근데 아파, 아파. 어, 묵직해서 아파. 이렇게 딱 묶어요. 딱 묶은 다음에 얘만 이렇게 딱 묶어가지고 어, 저절로 이렇게 풀려. 오, 요렇게 가지고 노는 건가? 근데 이렇게 다섯 개 있으니까 색깔이 예뻐갖고 계속 만지고 싶긴 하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말랑이를 좀 만져봤는데요. 여러분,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뭔가요? 저는 일단은 얘는 탈락이에요. 얘 너무 이상하게 생겨서 탈락! 그 다음에 얘는 남의 거 너무 따라했어. 탈락! 그리고 얘는 좀 재밌긴 한데 탈락! 그렇다면 느낌이 가장 좋은 거는 솔직히 이 엽기적인 이 느낌이 어, 되게 좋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야 돼. 그래서 액체 괴물이라는 말이 있나 봐요. 약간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여러분들이 뽑는 말랑이는 어떤 말랑이들이 있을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